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출애굽기 32장 7절로 14절 말씀입니다. 생명의 샘가 9월 24일 금요일 말씀, 모세의 첫 번째 중보기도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려가라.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내 백성이 부패하였도다. 그들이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길을 속히 떠나 자기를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고 그것을 예배하며 그것에게 제물을 드리며 말하기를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 신이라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백성을 보니 목이 뻣뻣한 백성이로다. 그런즉 내가 하는 대로 두라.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진멸하고 너를 큰 나라가 되게 하리라. 모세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어찌하여 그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에게 진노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애굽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가 자기의 백성을 산에서 죽이고 지면에서 진멸하려는 악한 의도로 인도해 내었다고 말하게 하시려 하나이까? 주의 맹렬한 노를 그치시고 뜻을 돌이키사 주의 백성에게 이 화를 내리지 마옵소서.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그들을 위하여 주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너희의 자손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고 내가 허락한 이 온 땅을 너희의 자손에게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사 말씀하신 화를 그 백성에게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때때로 신앙을, 그 기독교 신앙을 운명론적 시각을 갖고 신앙생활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정하신 대로 되는 것 아니냐 생각하는 것이죠. 여기까지는 맞습니다. 하나님의 경륜과 하나님의 섭리로 모든 세상 만물을 움직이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대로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면에서는 이 생각이 맞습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없다고 생각하는 것으로 나아가니 문제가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다 계획하시고 하나님께서 다 일하시고 하나님께서 정하신 대로 하실 것 같으면 우리가 무슨 할 일이 있겠느냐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이미 다 정해 놓으셨으니, 구원받을 자와 구원받지 못할 자를 정해 놓으셨으니 우리가 전도할 일이 무엇이 있느냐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고요. 또 하나님이 이미 다 계획하고 정하셨으니 우리가 노력할 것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도 있죠. 그래서 이것이 좀 더 발전하면 우리가 열심히 기도한들 하나님께서 이미 다 정하시고 하나님께서 다 계획하시면 그대로 하실 일이지 우리가 기도한다고 바뀌겠느냐 이렇게 생각함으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적극적으로 기도하지 않는 태도를 보이곤 하죠. 이것이 문제라는 거예요. 근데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그렇지 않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죠. 하나님께서 정하셨어요. 뭘 정하십니까? 10절에 보니까 그런즉 내가 하는 대로 두라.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진멸하고 너를 큰 나라가 되게 하리라. 하나님께서 정하셨잖아요. 하나님은 하나님이 정하신 대로 일하시는 분이세요. 그런데 나중에는 어떻게 되어집니까? 14절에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사 말씀하신 화를 그 백성에게 내리지 아니하셨다. 이렇게 뜻을 돌이키시는 것을 봐요. 그 또 뜻을 어떤 이유로 돌이키게 되십니까? 그것은 11절부터 13절까지 모세의 중보기도를 통해서 있죠. 그가 얘기합니다. 여호와여 어찌하여 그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에게 진노하시나이까? 그러면서 통촉하여 주옵소서 하면서 이제 하나님의 명예를 들어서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이 여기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손에 다 죽임을 당하게 되어진다면 애굽에 있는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하겠습니까? 아니 그럴 것 같으면 애굽에다 그냥 둘 일이지 굳이 끌고 나가가지고 산에서 죽이고 들에서 죽이고 다 죽일 거 그것 때문에 데리고 나갔느냐? 야, 너희의 신 참 대단하다 하고 이렇게 빈정거릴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명예가 땅에 떨어지는 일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죠. 그리고 두 번째는 13절에 하나님의 그 약속을 이렇게 근거로 하여서 그가 또 하나님 앞에 통촉해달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해서 주께서 그들을 위하여 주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기를 내가 너희의 자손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고 내가 허락한 이 온 땅을 너희의 자손에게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의 약속을 이행하는 일들도 이루어지고 있는데 여기서 멈춰진다면 하나님께서 약속을 지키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것이 어떻게 증명되겠습니까? 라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그리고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의 명예를 근거하여서 이렇게 통촉하여 주옵소서 하고 이렇게 중보기도를 합니다.
근데 생각해 보십시오. 근데 이런 면을 보면서 우리가 알게 되어지는 면이 있어요. 아, 하나님은 참 인격이시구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은 능력, 그리고 멀리 계신 분, 어떤 에너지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인격이라고 하는 것이 뭘 의미하겠어요? 대화가 통한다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의 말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뜻을 돌이키시기도 하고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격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그런 것이죠. 자식과 아버지가 있는데 그 아버지가 자식에 대해서 그냥 일방통행으로 그냥 윽박지르고 그리고 아버지의 권위로서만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하고 일방통행을 한다면 이것은 인격적인 것이 아닌 것이죠. 자식의 이야기도 듣고 대화를 통하여서 어떤 뜻을 정했지만 그것을 돌이키기도 하고 하는 그러한 관계를 일컬어 인격적인 관계라고 하듯이 하나님과 신자와의 관계도 이렇게 인격적인 관계라는 거예요. 전 여기서 보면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게 얼핏 보면은 아, 하나님이 이렇게 변덕스러우신가? 이런 생각을 가질 수가 있어요. 그런데 저는 다른 시각으로 봐요. 하나님께서 왜 이것을 이 모세에게 알리셨을까? 당신의 심정을 알리셨을까? 하나님께서 좀 크신 분이십니까? 아니, 모세가 앞을 가로막고 있다고 그거 뭐 지나쳐서 하실 일을 못 하실 분이십니까? 하나님께서 뜻하셨으면 그렇게 하시면 되실 일이잖아요. 그런데 이 모든 상황을 모세에게 다 알려주세요. 당신의 심정과 그리고 감정과 당신의 하실 일들을 가르쳐 주신단 말이죠. 왜 가르쳐 주실까 하는 거예요. 모세의 성품을 알기 때문이에요. 그럼 모세를 통하여서 이 일을 모세에게 공로를 돌리시기 위하여서 그렇게 하신다는 생각이 들어요. 하나님께서 정하셨으면 하시면 되는데 내가 이놈들을 싹 쓸어버리겠다. 내가 너를 오히려 세워가지고 너로 새로운 민족을 있게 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실 때 모세가 하나님의 뜻이 그러하시다면 그렇게 하십시오. 이럴 사람으로 본 것이 아닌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의정을 다 알려주신 거예요. 그랬을 때 모세가 이렇게 나왔을 때 하나님께서 수긍하시는 거예요. 이런 사건은 앞으로도 있어요. 이제 이 일을 수습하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또 말씀하세요. 내가 너희들을 가나안 땅으로 다 입성하게 해주겠다. 내 사자를 앞서 보내서 이 모든 일들을 다 형통케 해서 너희들을 형통한 방법대로 다 가나안 땅 들어가게 해주겠다. 그러나 나는 너희들과 함께 가지 않겠다. 이리 말씀하세요. 그럴 때에도 모세가 나서서 아니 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가시지 않으면 우리도 가지 않겠습니다. 이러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또 돌이키게 하죠.
이러한 일들은 창세기에서도 나와요. 소돔과 고모라를 하나님께서 멸하시기 위해서 가시는 중에 탁 돌이키시면서 내 친구 아브라함에게 내 사람 아브라함에게 내 뜻을 숨기겠느냐 하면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키실 그런 계획을 말씀하신단 말이죠. 그때 아브라함의 중보기도가 나온 거죠. 주여, 이 공의로운 자와 악한 자를 함께 심판하시면 옳지 않습니다. 그 성에 50명이 있으면, 그러면서 또 45명, 30, 40명, 30명, 20명, 10명까지 그래서 통촉하여 주옵소서. 그러니까 아브라함 마음은 뭐예요? 그 속에 어찌하든지 살리려고 하는 마음과 그리고 그 속에 그 무리 속에 자신의 가족, 친족이 그 롯이 있다는 사실을 하나님께 계속 알리는 거죠. 그럼 하나님은 모르시고 말씀하셨을까요? 아니죠. 기회를 주는 거예요. 이런 것을 볼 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우리의 신앙생활 속에서 눈에 가시 같은 사람도 있고, 아, 저러다가는 큰일 나지. 하나님께서 치시지. 하나님 앞에 버림받지. 저러다가 정말 영적으로 큰일 나지. 이 기도하는 사람이나 영적인 사람은 누군가를 보면 그런 마음이 탁 든단 말이죠. 그러면 자기가 너무 영적이고 자신이 잘나서 그것이 보이느냐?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알게 하신 것이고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거죠. 그럴 때, 아, 저러면 큰일 나지. 아, 내 그럴 줄 알았어. 이러라고 하나님께서 알게 하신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 사람을 놓고 기도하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것을 알게 하신다 하는 사실이에요. 그럴 때 모세처럼, 그럴 때 아브라함처럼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의 성품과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근거로 하여서 그를 살려달라고, 돌이켜달라고 기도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자기 일에 대해서도 운명론적 생각으로 하나님께서 정하셨다면 내가 무슨 힘이 있어? 이런 소극적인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저를 통하여서, 이게 좀 주어가 바뀌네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내가 도구되게 하옵소서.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 앞에 자신의 일을 놓고 이렇게 적극적으로 기도할 필요도 있는 것이죠. 그리고 자신의 필요를 놓고도 그렇게 적극적으로 기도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그것이 간증이 되고 하나님과 그러한 긴밀한 대화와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할 때 우리는 우리의 믿음이 더 깊어지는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을 경험하기 때문에, 맛보아 알기 때문에. 오늘도 이 새벽에 여러분들이 본인을 위하여서도 그리고 누군가를 위하여서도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더 경험하고 알아가는 그러한 경험이 있으시길, 그것이 간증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